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남양유업 아이엠마더 이 단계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건 확실히 남다르네. 이 단계라서 아기에게 딱 맞는 영양을 제공해주고 쿠팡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다니 너무 편리함. 제품의 세부 사항은 상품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어서 더 안심되고 믿을 수 있음. 아기에게 꼭 필요한 제품이라 엄마들한테 강력 추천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아이배냇에서 골든저지 아이에프 분유 이 단계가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팔백 그램짜리 통으로 세 개나 들어있어서 양이 엄청 많아. 포장도 깔끔하고 유통기한도 이천이십칠 년 삼월 이후라서 안심하고 쓸 수 있음. 게다가 일반 분유라서 아기들에게 부담없이 먹일 수 있어 완전 개이득. 매일매일 신경 쓰지 않아도 되니 참 편리함. 아기에게 좋은 것만 주고 싶다면 이거 완전 강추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앱솔루트 센서티브 삼 단계 분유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첫 돌부터 이십사 개월까지 아기들에게 딱 맞는 분유라니 이건 진짜 혜자템. 구백 그램짜리 통이 무려 세 개나 들어있어서 한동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음. 안전한 포장 형태 덕에 신선함이 유지되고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어 엄마들이 편리해할 듯. 아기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가 가득 담겨 있으니 안심하고 먹일 수 있겠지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